벼가 정말 좋다.
예? 예.
자연이 우리에게 준 선물 명품 갯벌 천일염. 세계적으로 천연 갯벌 염전 지역으로 이름난 태안군 이원면 명품 송화소금을 생산하는 만대 소량기길 염전을 김장철에 맞춰 찾아갔다.
저쪽에도 염전이 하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만다사랑 염전 찾아서 고맙습니다.
처음인데요.
예.
여기가 만대 소량기 염전 아니야.
예.
예.
그래서, 예,
어떤 거예요? 염전이?
만대항은 태안반도 북쪽 끝자락 굽이굽이 호젓한 솔향기길을 따라 낙조가 우려진 외딴 땅끝 포구다.
저희 염
이곳 만대 소량기길 염전은 태안반도의 절경을 연결하는 솔숲이 병풍처럼
전에 식감하기라고 소금을 구입에다가 놓고 간수 잘 빠지라고.
그렇군요.
아늑하게 감싸고 있다.
그래서 전을 숙성을 시켜가지고 그래 이제 창고에다가 보관했다가 탈수를 해요.
하늘, 바람, 바닷물 그리고 정성이 하나 되어 천일염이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숙성되는 과정이 한 2, 3년 가요. 그렇게 해서 좋은 소금을 제 고객분들이 너무 좋아하셔요.
이 지역은
예, 요렇게 해서 비 오면은 여기다 담아놔요.
조수 간만의 차가 높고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갯벌과 천일염 생산에 적합한 기후 조건을 모두 갖춘 곳이다. 소금명인 정갑훈옹이 직접 생산하는 가장 질 좋은 송화소금이 만들어지는 현장이다.
해태 그거 하러 오너가지고 이제 요걸 구입해 보기 시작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생산되는 천일염에는 칼슘, 마그네슘, 아연, 칼륨, 철 등 무기질과 수분이 들어있어 최고 품질의 식용소금으로 인정받고 있다.
예, 꽃소금이에요.
그는 평생을 천일염 생산에 투신 송화소금, 황토소금 등 기능성 소금을 개발하는 등 건강한 삶을 위해 건강한 소금을 만들고 있다.
예. 몇 단계로 넘어가요? 모두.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4단계. 예, 4단계.
4단계로 갔을 때 소금이 되는 거죠.
예. 8단계.
8단계 만에 소금을 우리가 만들어내네요.
8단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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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대단하네요.
한 사람이 평생 소비하는 소금의 양이 대략 13톤에 달한다. 소금은 생존에 반드시 필요하지만 과다 섭취는 고혈압 등 질병 유발의 원인이 된단다.
증발되고 정화된 물 8단계까지 온 물입니다.
아, 예.
예. 바닷물 3.4%죠.
예.
그 물을 예, 이게 8단계에서 증발되고 정화된 겁니다. 지금 20% 다 되네요.
아, 예.
여기 보시면 20%, 22 보이죠?
예, 그렇군요.
예. 예. 이제 채취해야 할 시간입니다.
아, 예.
예, 이 채취한 다음에 20%짜리 물을 줘야 돼요.
연중 5, 6월에 생산되는 식용 천일염이 제일 품질이 좋단다.
이렇게 밀어요. 그냥 이렇게. 그리고 올 때는 들어요.
한반도를 여행하는 여행객들에게 염전 체험은 또 하나의 색다른 경험으로 남는다.
들으면 그만큼 낮춰져요.
그렇죠. 염화나트륨을 낮춰주고. 와, 이 뭐가 나온다고? 안 좋은 거를 다 나가요. 여기 왜 왔어요?
아빠랑 소금 만드는 과정을 보러 왔는데 엄청 재밌어가지고 다시 친구들이랑 또 오고 싶었어요.
여기 소금은 이 탈수하고 송화소금 좋기 때문에 몇 년도도 소금이 굳더라나요. 그래서 계속 여기서 사 먹고 있습니다. 아주.
정부가 권장하는 저염식이 무슨 뜻인지 명확히 알리기 위해 매년 열리는 소금 박람회장이다. 그는 우수한 천일염을 만들고 알리기 위해 소금 연구와 개발 노력을 평생 지속하고 있다.
3년간 갔어요. 소금.
꿈의 명인 1호거든요.
예.
1호로서 지금 어떻게 활동을 했길래 1호가 되셨습니까?
예, 제가 한 40년 전부터요, 소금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가지고 지가 연구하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 송화가루 소금을 한다는 얘기가 자연의 송화소금이에요. 또한 황토소금을 지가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함초소금도 해보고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좋은 소금을 하라고 명인 승인을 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나트륨이 몸에 나쁘다고 이렇게 광고하는 보건복지부 말에 잘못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양학자들이 말씀하시기에 인체에 나쁜 것은 화학나트륨이지 천연나트륨이 아닌데, 마냥 광고에 보건복지부에서 소금이 나트륨의 주범인 광고한 덕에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그런 잘못된 홍보, 허위 광고는 시정이 되어야 됩니다. 소비자인 국민들께서도 몸에 나쁜 화학나트륨을 섭취하는 것보다는 몸에 좋은 천연나트륨을 섭취함으로써 건강도 지키고 또 우리들 생산자들도 보호하는 그러한 시대가 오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절일 때는, 열무를 절일 때는 저는 이 소금 일반 천일염은 잘 안 써요.
천일염으로 고기김치, 오이소박이와 열무김치 담그기 시연장이다.
자, 이렇게 해서 했을 때 이게 입자가 굵으면 이게 반드시 절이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때 우리나라 그 천일염으로 절였을 때 가장 맛있어요, 김치가. 그리고 우리나라 천일염은 미네랄이 풍부해요. 너무 짜지도 않고 염도가 한 80% 정도 되기 때문에 나트륨이, 그래서 김치를 담그면 아삭거리고 물르지 않고 맛있습니다.
천일염으로 절인 여러 종류의 김치와 다양한 전통장이 전시돼 방문객들의 관심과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거기서부터 이제 김치가 맛이 쓰고 맛이 없.
우리 어촌계나 마을이나 노인회나 선주회나 하나로 뭉쳐서 바다 사업은 이 정화 사업은 진짜 잘 하는 동네예요. 우리가 태안군으로 수협이나 군으로부터 상당히 많은 그 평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해서.
소원을 적은 뗏목이 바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안 좋았던 기억들은 먼 바다에 다 버리시고요. 좋았던 원하는 기억, 소원들은 아주 큰 꿈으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우리 만대마을은 162세대에 279명이 살고 계세요. 그중에 우리 어촌계 가입 인구는 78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부분으로 인해서 하나가 되고자 우리 만산제 준비를 했습니다. 네, 하여튼 이번 기회에 너무 잘 사는 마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만대 관광순례는 이 지역의 주민들이 실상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직접 가사로 적어서 또 직접 부르고 또 직접 몸으로 표현한 그런 창작 무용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마을에서는 만대 관광순례가 아주 유명합니다. 세계적.
겨울 휴지기에 들어간 만대 소랑기길 염전은 내년을 기다리며 가로림만의 바다처럼 정적이 감돌고 여유롭다.
서해안 척박했던 갯벌에 염전을 일궈낸 주민들의 노력으로 품질 좋은 천일염을 생산하는 시골 작은 오천마을이 특색 있는 관광명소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
왜? 배가 촬영.